대외적인 변수, 경제 지표에서부터 대내적인 변수, 3차 상법 개정안까지 9월에도 주목할 만한 이슈가 상당히 많은데요. 이러한 변수들 짚어보면서 투자 전략 세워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NH투자증권의 나정환 연구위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중국발 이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알리바바 지금 클라우드 부문 매출 증가했고 AI, 인공지능 반도체 만들었다라는 소식으로 인해서 미국의 반도체주가 금요일에 조정을 받았잖아요. 지난주에 반면에 중국의 반도체 업체들 보자면 한 주간에 뭐 20, 30% 오른 업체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자체 반도체를 많이 개발하겠다라는 부분인데 이러한 우려가 제2의 딥시크 사태처럼 퍼지진 않을지 지금 어떤 생각이세요?
일단 결론부터 좀 말씀드리자면은 딥시크 때처럼 그 정도의 확산은 아니다. 원래 중국 자체적으로 원래 그 반도체에 대해서 내재화하려는 그런 시도는 계속 있었고, 그런 게 좀 더 이제 알리바바의 실적 발표에서 좀 가시화됐던 이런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뭐 단기적으로 이런 움직임 자체가 가시화됐다라는 점에서 오늘 뭐 주가도 이렇게 하향 조정되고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이거 단기적인 좀 valuation 조정 정도이지 않을까 정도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 반도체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 물론 이 알리바바의 영향도 있었지만 델이라든지 마벨테크라든지 그런 기업들의 실적 발표에서 좀 실적이 전망에 대한 게 부진하게 나오다 보니까 AI 전반에 대한 반도체 우려, 뭐 버블에 대한 우려도 예전에 좀 있었잖아요. 그런 우려가 조금 부각된 상황에서 중국도 갑자기 자체적으로 반도체를 만들기 시작하면은 미국 반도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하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크게 나온 게 좀 이렇게 하락의 요인으로 작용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센티가 이렇게 계속 유지된다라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뭐 일단 단기적인 조정 요인 정도로는 작용할 수 있겠다 정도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번 주에는 뭐 브로드컴이라든지 뭐 세일즈포스라든지 AI와 관련된 업체들도 미국에서 실적 발표를 하고 컨퍼런스 콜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우리의 반도체 기업들도 미국발 악재에 따라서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앞서서도 짚어드린 것처럼 VEU 폐지에 대한 우려감이 좀 작용을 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미국의 악재가 좀 많았죠. <laughs> 실적뿐만 아니라 이렇게 VED를 이제 폐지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시행 자체는 이제 122일 이후에, 그러니까 세 달 이후에 전반적으로 다시 이제 시작이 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중국 쪽에 수출을 할 때마다 이제 개인 건별로 이제 미국 정부의 이제 승인을 받아야 되는 그런 요인이 발생을 하는데 일단 긍정적인 점을 보자면은 그러니까 중국에 대해서는 한국의 SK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하고는 새로운 CAPEX를 계속 투자하고 있는 건 아니고 거기에서 생산하는 물량을 일단 유지하는 정도이고 새로운 이제 첨단 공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외 지역에서 지금 CAPEX 투자를 계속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새로운 모멘텀이 이렇게 없어지는 거는 아니다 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중국 쪽은 계속 현상 유지라는 점에서 봤을 때 이렇게 제한되는 요인 자체가 물론 있겠지만 그게 자체가 이렇게 엄청나게 이렇게 큰 그런 것은 좀 아니다, 좀 제한적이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앞서서는 저희가 이에 따라서 반도체주들 조정시 매수 전략으로 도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여기에 동의하시나요?
예, 물론입니다. 네. 네, 추세적으로 봤을 때 AI에 대한 수요 자체가 사실 엔비디아 쪽에서도 주가가 많이 그때 실적 발표 이후에 빠지긴 했는데 AI 수요에 대해서는 사실 CAPEX 투자 자체가 전반적으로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삼성전자의 이런 메모리라든지 장비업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계속 유지는 되고 있는데 이렇게 단기적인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확 빠졌을 때는 대체로 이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네, 그렇군요.
결국에는 딥시크 이후 때도 주가가 많이 빠지긴 하지만 그 이후에 다시 다 회복을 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뭐 이게 뭐 추세적으로 이제 반도체가 하락하는 사이클로 간다? 그런 건 전혀 아니다라는 점에서 봤을 때 크게 조정했을 때는 매수하는 전략은 좀 유효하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미국에서는 트럼프발 또 관세 노이즈도 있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또 이야기한 상호 관세가 미국 법원에서 이게 권한을 넘어선 불법행위다 이렇게 판단을 하지 않았습니까? 대법원의 판단이 지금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의 노이즈는 어떻게 작용할 것으로 보십니까?
일단 1심에 이어서 이제 항고심에서도 일단 불법이다라고 판결이 난 상황이라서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대법원의 결과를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은 관세가 이제 폐지되는 거냐라고 오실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증시에는 긍정적일 수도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긴 한데 트럼프의 의지 자체는 상당히 강합니다. IEEPA라고 하죠. 이 국가 경제 비상 활동을 통해서 상호 관세를 이제 모든 국가에 이제 10%를 기본적으로 매기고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상호 관세를 매기는 그런 구조인데 이 법안에 기반한 것 자체가 불법이다라고 이제 판결을 내린 건데 이게 아니더라도 사실 트럼프는 그 외적인 수단으로 관세를 부과할 수가 있죠. 대표적인 것이 이제 품목관세. 품목관세를 통해서 철강이랑 알루미늄 여기에 대해서는 이미 뭐 관세를 부과하고 있고 뭐 의약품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그런 핵심 부품, 핵심 그런 제품에 대해서는 관세를 부과할 수 있는 여지가 남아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관세 리스크가 완전히 사라졌다라고 반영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일단 미국 대법원의 판결을 기다려야 되고 다른 법안을 기반으로 해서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 보니까 관세 리스크가 해소되는 측면으로 보는 건 전혀 아니다.
오히려 여기에서는 뭐 시장은 조금 더 이렇게 그 대법원의 판결을 기다리는 그런 형국이 좀 될 수 있겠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종전 합의 시한이 또 9월 2일, 오늘까지라고 하네요. 9월 1일. 지금 푸틴 러시아 대통령, 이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또 정상회담에 임하지 않는다면은 이게 가지고 논 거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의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가능성은 사실 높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네, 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하고 푸틴 대통령하고 만나서 일단 뭐 회담을 갖긴 해서 거기서 뭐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다라고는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 러시아가 요구하고 있는 그런 합의문에 보면은 우크라이나의 이런 주요 전략적 요충지를 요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이런 걸 포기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만약에 이거를 합의한다 하더라도 이런 전쟁의 추가적인 리스크는 남아있다는 거죠. 그걸 기반으로 조금씩 조금씩 더 우크라이나를 이제 압박하려는 러시아의 전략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우크라이나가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가능성은 좀 제한적이다, 낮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뭐 증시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는 않을 것 같고.
그렇죠. 오히려 이제 방산 쪽에 봤을 때는 러우 전쟁 끝나면은 이제 방산 리스크 없어지면서 이제 방산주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네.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전혀 아니다라고 저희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3일에 지금 베이징 전승절 열병식에서 북중러 정상이 만나잖아요.
네.
이 부분의 이벤트도 증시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겠죠?
사실 그 영향은 좀 제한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이런 걸로 통해서 이거 북중러가 이제 단합해서 뭐 그런 영향은 조금 있겠지만 극단적으로 뭐 러시아, 중국 그리고 이런 국가들이 모여서 뭐 다른 국가에 대해서 뭐 수출을 이제 안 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지는 않을 거거든요. 뭐 다른 이제 GDP에 미치는 영향 자체가 수출에서 미치는 영향이 좀 크기 때문에 어차피 다른 국가하고 공급망으로 다 연결되어 있고 이런 삼국이 모여서 단합한다 하더라도 예, 뭐 증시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내적인 변수로 넘어가자면 오늘부터 100일간 또 정기국회가 열리게 됩니다. 3차 상법 개정안에 대한 기대가 시장에서는 자사주 의무 소각이기 때문에 좀 크긴 상황인데 이 부분은 어떻게 기대하고 계십니까?
맞습니다. 1차, 2차 상법 개정안이 통과된 이후에 잠깐 모멘텀이 좀 죽었었다가 이제 다시 저희는 부각이 될 거다라고 생각해요.
네.
말씀 주신 것처럼 가장 기대하고 있는 거는 이제 자사주 매입 소각, 그리고 자사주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에 대해서 소각하는 기간, 요거에 대해서 중점이 맞춰져 있는데, 아무래도 그 기업들이 자기가 갖고 있던 그런 자사주를 얼마 기간 동안의 유예 기간을 주고 소각을 하느냐, 요게 좀 큰 이슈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6개월 한, 1년 한, 2년 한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좀 이걸 타이트하게 가져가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조금 이렇게 압박감을 느낄 수 있지만 주주 입장에서는 그러면 단기적으로 자사주를 많이 갖고 있는 그런 기업들의 주가 모멘텀 자체는 좀 강해질 수 있다라는 점에서 봤을 때 지금 자기 주식수가 많은 그런 기업들 위주로 좀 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지 않은가 정도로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9월 FOMC 회의를 앞두고 이제는 또 6일에 고용지표가 미국에서는 발표가 되게 됩니다. 사실 지난 7월에 발표된 6월의 고용지표 같은 경우에는, 8월에 발표된 7월의 고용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부진하면서 시장에 어느 정도 충격을 줬었는데 이번에는 아무래도 금리 결정 앞두고 있기 때문에 부진하더라도 좀 긍정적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고용 지표가 저번에 발표된 것도 좀 부진하게 발표됐었는데 지금도 보시면은 컨센서스 자체는 조금 실업률 자체도 원래 기존이 4.2였는데 이번에는 4.3으로 조금 다시 1%포인트 정도 올라가는 걸로 예상이 되어 있고요. 지금 저희가 우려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기존에 발표됐던 이 비농업 고용자 수 자체가 그러니까 과거에 발표됐던 수치 자체가 전반적으로 하향 조정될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도 마찬가지였지만 조금씩 이 기존에 앞서서 상반기에 발표됐던 지표 자체가 조금 더 낮아지면은 실제로 봤을 때 고용 지표가 이거 되게 안 좋네라고 시장에서 받아들일 수 있고, 이거를 말씀 주신 것처럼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것인가, 왜냐하면은 고용이 안 좋으니까 금리를 내린다라는 점에서 긍정적일 수 있는데 뭐 또는 한편에서는 고용 지표가 안 좋아지면서 경기 침체로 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두 양반되는 시각이 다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 조금 그 금리 인하 관점에서 좀 주가가 좀 더 반영한다라는 점에서 봤을 때는 고용 지표가 이렇게 제한적으로 조금 안 좋게 나왔을 경우에는 저희는 좀 긍정적이다. 이게 조금 되게 미묘할 수 있는 포인트이긴 한데 저희가 극단적으로 예전에 작년 24년도 한 요맘때쯤이었을 거예요.
네.
그때 샵룰, 그래서 실업률이 갑자기 3개월보다 이렇게 확 튀었을 때 이건 경기 침체의 신호다라고 하면서 침체 우려가 부각된 시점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주가가 막 이렇게 빠지니까 파월 의장께서 이제 50bp 인하 한번 해주고 25bp, 25bp 내려주면서 시장이 다시 반등해서 살아났거든요. 그런데 그 정도까지 갈 것 같지는 않고요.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베이비 스텝, 그러니까 25bp 정도 9월 달에 한 번, 12월 달에 25bp 한 번 해서 정상화 차원에서의 금리 인하가 단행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측면에서는 이거는 경기 침체를 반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 금리가 너무 너무 좀 억제하는 그런 규모이다 보니까 그걸 조금 이제 낮춰준다 정도에서는 유동성 측면에서 저희는 주가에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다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해처럼 또 고용지표가 급격하게 악화가 된다면은 윌러 연준 이사 같은 경우에는 또 친트럼프 성향이잖아요. 이에 따라서 빅 스텝도 가능할 것이다. 이런 발언도 내놓기도 했고 이번 주에는 여러 또 연은 총재들이 발언을 앞두고 있단 말이죠.
맞아요.
빅 스텝의 가능성이라든지 또 우리가 CPI도 봐야 되잖아요. 이 부분은 어떻게 전망을 하고 계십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진짜 정말 중요한 게 이번 주 금요일에 나오는 고용지표가 하나가 있고 11일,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12일에 나오는 미국의 CPI, 이 두 가지 지표를 보고 결국에는 이 FOMC의 결과가 결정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거에 따라서 사실 변동성 자체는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일단 저희의 기본적인 생각 자체는 베이비 스텝 2회, 9월, 12월 정도로 보고 있고 빅 스텝을 전망하지 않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슷하게 고용지표가 어느 정도 악화되는 추세는 맞는데 예전처럼 이렇게 실업률이 급격하게 치솟거나 그러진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오히려 약간 그 물가에 대한 우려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는 있지만 이게 차츰차츰 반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한 번에 반영이 되는 게 아니라 연에 걸쳐서 조금씩 반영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우려가 아무래도 파월 의장께서도 조금 이렇게 갖고 있다 보니까 단기간에 50bp를 확 내리는 것보다 조금씩 조금씩 보면서 이 물가가 실제로 그러니까 관세가 실제 물가에 어느 정도 반영되는 걸 조금씩 조금씩 보면서 움직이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서 베이비 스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시장 참여자 입장에서는 사실 8월 장세는 약간 답답했잖아요. 그런데 9월 시작됐는데 9월 장세도 방향성 탐색 과정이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전망이 좀 지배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9월에 대한 전망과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함께 세워주시죠.
네, 맞습니다. 시장에서는 조금 박스권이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네.
아무래도 주가 차트만 보시면은 지금 박스권을 이어가고 있어서 연말까지 이런 박스권 장세에서 종목 장세 위주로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조금 이런 9월 달의 모멘텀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9월 정기국회 이슈가 하나 있고, 연초 이후에 주가가 코스피가 결국 이렇게 지지부진하다가 대선 이후로 올랐던 건 정책에 대한 기대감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날 수 있는 게 9월 정기국회 이벤트를 시작으로 9월 달부터는 좀 다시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희는 이번 달 9월 달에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게 9월 정기국회, 여기에서 되고 있는 상법 3차 상법 개정안, 그리고 여기에 따른 뭐 부차적인 뭐 자사주 매입 소각 관련된 이런 종목들을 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추가적으로 봤을 때는 K컬처 모멘텀 자체도 9월 달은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K-팝 데몬 헌터스 여전히 인기를 계속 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중국인 무비자 시행이 이제 9월 말부터 시행이 됩니다. 10월 달 초에는 아무래도 저 한국의 추석, 그러니까 중국의 국경절도 있다 보니까 이런 게 겹치다 보니까 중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올 수 있는 관광객 숫자가 크게 늘어날 수 있다라는 점에서 봤을 때 여전히 K컬처 관련된 업종, 저희가 말씀드리는 건 엔터를 포함해서요, 화장품하고 음식료 이런 쪽을 이렇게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서 이렇게까지 결국 정리하자면 9월 정책 모멘텀 그리고 K컬처 모멘텀 이 두 가지를 좀 크게 보고 있고, 여기에 따라서 주가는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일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9월 전망과 투자 전략까지 들어봤습니다. NH투자증권의 나정환 연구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AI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